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여러분들 예, 한 살 더 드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저도 하는 것 없이 나이만 먹은 것 같네요. 이천이십이 년 예, 새로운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 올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예, 무탈하시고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예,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예, 오늘도 늦었어요. 오늘은 좀 처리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 썸네일부터 어떤 뭐 이런 결제 내용까지 하나하나 지금 이번 주까지는 아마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그렇게 게으르진 않은데 이제 대부분의 업무를 혼자서 처리하다 보니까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는 예, 지난주부터 계속 설명드린 대로 월수금, 월, 월수금만 전체 공개 분석글, 전체 공개 영상 진행됩니다. 예, 월수 금요일, 그리고 추가 코멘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쉽지만 추가 코멘트는 전부 다 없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예, 남겨드린 카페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오늘도 열심히 분석글 분석 영상 준비해왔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예, 오늘은 눌러주실 거죠. 예, 구독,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난주, 지난 작년 마지막 분석글이었죠. 롱 포지션 전략이었는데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먼저 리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지난주에는 숏, 롱, 숏 스위칭 전략이었거든요. 우상향으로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는 조건, 보라색 지지선 설명드렸었죠. 예, 리플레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억나시죠? 두 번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주말 토요일, 일요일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주말은 뭐 이렇게 초록색 지지선 이탈 안 하고 횡보장이었는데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지난주에 일단은 이 숏 정확하게 터치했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터치하고 사칠오일오 숏, 그리고 롱 스위칭 사칠공육육, 여기가 보라색 지지선에서 이 움직임이 조금 빨리 나왔어요, 스위칭이. 그리고 top 구간 터치하고 숏이었는데 아쉽게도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고 위험 구간 초록색 지지선에서 반등 이후 마무리됐습니다. 예, 그래서 총 일단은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숏, 롱, 숏까지만 카운팅을 해가지고요. 대략 삼천오백 불 정도 수익 구간이었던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서 숏 오백 불, 이제 이 구간 롱 천사백칠십사 불, top 구간에서 숏까지, 이거는 또 그 보라색 지지선까지 손절가이기 때문에 이때는 보라색 지지선 마지막 롱 포지션 스위칭에서 밀렸어요. 아쉽게도 여기까지 밀렸는데 그래서 카운팅도 보라색 지지선 추가봉 이탈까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왕복 오백 불, 천사백칠십사 불, 천오백구십일 점 오 불에서 한 삼천오백 불 정도 어, 수익인 것 같습니다. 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제 오늘로 왔습니다. 현재 자리고요. 일단 오늘도 화살표 이동 경로에 주력을 했거든요. 뉴트럴 자리에요. 숏, 롱, 최종 숏까지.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조금 더 올릴 가능성은 있어요. 네, 추세가 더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분석글 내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인데 일단 전체적인 큰 움직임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어, 저는 이제 비트코인 분석으로 이제 조금 이제 자리를 잡긴 했지만 사실상 저는 뭐 해외 선물 에프엑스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월봉 차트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바이비트는 특히 더 적죠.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 이제 바이비트 생겨 나오고 나서부터 데이터니까 거의 없는데, 뭐 에프엑스라든가 해서는 정말 뭐 나스닥만 따져도 정말 몇십 년의 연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월봉 차트는 저는 이제 신경을 안 쓰기로 했습니다. 주봉 차트까지만. 왜냐면 경험상 월봉은 안 맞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신경이 쓰여요, 여러분들. 월봉 데드 크로스가 각인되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참고 정도만, 저의 이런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모양새는 좋지 않죠. 근데 좀 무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 정도만, 월봉은 너무 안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 얘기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주봉 차트에서도 지금 하단에서 계속 놀고 있는데 데드 크로스 각인 이후에 어 지금 현재 자리입니다. 하방은 열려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월봉 차트 데드 크로스가 각인이 된다면 정확하게 가격으로 따졌을 때 각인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최저점 아마 삼만 삼이구일칠 점 오까지 빠질 수 있어요. 이 핑크색 선 기억나시죠? 이거 이탈하면 삼이구일칠 점 오까지 최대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난번 설명드렸었던 이 채널 내에서 다시 위로 갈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 핑크색 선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전략을 제가 추려서 가져온 거고요. 오늘은 조금 지금 자리가 하단에 지지라인 열려있죠, 여러분들. 하단에 지지라인 다 열려있고 좋지 않은 게 일봉 차트 MACD dead cross 열두 시간 빼고요. 열두 시간은 골크네요. 이게 약간 횡보장에 이렇게 섞여 있죠. 데드 크로스 나오는 게 있고 주요 구간에 골든 크로스 연결되는 게 있는데 횡보장에 주로 섞입니다. 그래서 여섯 시간, 열두 시간은 아니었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이건. 그래서 여섯 시간, 네 시간 다 이제 데드 크로스 순서기 때문에 오늘 움직임에 따라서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이 오늘은 최대 bottom 구간이 사삼육구칠 점 오 불인 거고요. 그리고 뭐 사실상 이게 제 좋아하지 않는 움직임이라 하늘색 손가락으로 여기까지 반등이 뭐 크진 않겠죠. 내려가면 이거는 이제 위험 구간, 상황이 상황인 만큼 지금은 변수도 엄청 많아요. 근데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아니고 저는 화살표 이동 경로에 주력을 한 거고, 주황색 저항선 돌파 못하고 보라색 지선 이탈하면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남겨드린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어, 화살표 이동 경로에 따라 하늘색 저항선 돌파하지 않는 조건으로 사칠사팔구 점 오 숏 사육공일삼 이거 쭉 아래로 밀리는 것까지 갭 구간 있죠? 지난주, 지난주 주말 갭 구간 터치하고 나오는 반등 초록색 지선 이탈시 손절가 최종 타겟이 사칠칠공구 점 오 불인데 여기에서 아래 꼬리 남기고 만약 전략대로 간다면 사칠사팔구 점 오 숏 사육공일삼에서 롱인데 여기에서 아래 꼬리 남기고 강하게 올려주게 되면 내일 여기까지 도달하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용자분들은 숏 운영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어설픈 반등이면 또 하늘색 저항선 이런 형태로 또 횡보장 유지되면서 내일 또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모릅니다. 그래서 나오는 반등 사칠사팔구 점 오 숏 사육공일삼 롱인데 반등 세기 보시고 여기에서 손절가 수정으로 추세를 가져가시거나 청산하시고 내일 저랑 같이, 내일은 비공개입니다. 카페에 오셔서 전략 진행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 분위기가 좋아 보이죠? 주황색 주황색 돌파해 보이니까 손가락은 조금 있다가 수-, 삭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기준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고요. 제 전략은 항상, 어, 말씀드리지만, 설명드리지만 망상입니다. 개인적인 망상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영상 없습니다, 여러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